자, 1번 문제 봅시다. 자, 1번 문제는 자, 25도씨 1기압 온도와 압력이 같고요. 기체 상태에서 자, 세 가지 화합물에 대한 얘기인데, 자, 세 가지 화합물을 구성하는 모는 Y의 질량은 모두 같대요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에 XY가 14g이 있고, 뭐 상대값이지만 그냥 14g 있다고 칩시다. XY2가 11g 있고 Z2Y가 9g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Y가 포함되어 있을 거란 말이야. Y 원자가. 그 Y 원자의 질량이 모두 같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여기서 XY 얘 우리가 이렇게 한번 둘까요? 분자량을 구해야 되는데 얘 분자량을 small a, small b, small c라고 하면, 그치? 지금 XY는 몇 몰 있는 거야? A분의 1, 1이 아니지. 14몰 있는 거죠. 분자량분의 질량이니까. 그치? 자, 다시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으로 계산하는 거니까 A분의 14몰이 있는 거죠. 거기에, 그치? 여기 Y 원자 몇 개? 한 개 있지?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고. 여기 XY2에서는 분자량이 B니까 B분의 지금 11g 있으니까 11 몰이 있는 거고 Y 원자 거기 두 개 있죠. 그 다음에 Z2Y에서는 C분의 9g 있으니까 9몰 곱하기 Y 원자 한 개 있지. 이때 이 값들이 다 같다는 거야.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, 자, A분의 14, 그 다음에 B분의 22, 그 다음에 C분의 9 했을 때 이게 지금 Y의 질량 구한 건데, 그치? 이게 다 어떻다고? 같대요. 그러면 여기서 분자량 A 대 B 대 C는 얼마? 14 대 22 대 9. 요렇게 나오면 되겠지. 됐나요? 이게 얘네 분자량이야. 그러면 얘 분자량을 여기 14, 22, 9 집어넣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원자량을 한번 구해볼까요? 원자량 구해보면, 그치? X 플러스 Y는 얼마? 14가 되고 X 플러스 2Y는 얼마? 22가 되니까 Y 한 개 차이죠? Y 하나의 원자량은 얼마 되겠어? 8 나오겠네?
Y 원자량이 8이니까, 그죠? 얘가 8이니까 여기 X는 얼마 나오면 돼? 6 나오면 되겠지. 그죠? 그래서 X 원자량은 얼마? 6이 나올 거예요. 또, 자, 어디에서? Z2Y에서, 그럼 Z 두 개에 Y 하나에서 이게 얼마? 9가, 분자량이 9가 나와야 되는데, 지금 Y 원자량이 8이라고 했으니까 이 2Z에서 1 나와야겠지? 그러니까 Z 하나의 원자량은 얼마? 2분의 1이 됩니다. 그러면 원자량비 X하고 Z, X하고 Z는 얼마? 12대 1 나오겠죠? 맞는 얘기입니다. 다음에 자, 문제에서 1g에 들어있는 이란 말이 나와요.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? 1g에 들어있는 이란 말 나오면 분자량분의 1 이렇게 계산하라고 그랬지. 그러면 XY 분자량이 얼마야? XY 분자량이 14죠? 그러면 얘는 14분의 1 곱하기 X 원자 1개. 그 다음에 XY2 얘 분자량이 얼마야? 얘 분자량이 22죠. 그러니까 22분의 1 곱하기 X 원자 1개. 따라서 얼마? 22대 14가 나오겠지. 그러니까 요 얘기는 틀린 얘기죠. 다음에 자, 1리터에 들어있는 이라는 말이 나오는데, 자, 우리가 기체에서는 부피하고 몰수가 비례관계에 있고, 그때 1리터에 우리가 1몰이 들어가 있다 치면 지금 요 문제는 얼마? 1몰에 들어가 있는 Y 원자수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. Y 원자수가 여기에 Y 원자 2개, 여기에 Y 원자 1개가 있으니까 얼마? 2대 1이 되겠지. 그러니까 요것도 틀린 얘기죠. 그러니까 맞는 답은 기역 하나가 되겠네. 됐나요?